다음과 같이 나무 판자를 잘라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만들려고 합니다. 나무 판자 두 개를 더 잘라 상자를 완성하였을 때 완성한 상자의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은 몇 센티미터일까요? 단, 나무 판자의 두께는 생각하지 않습니다. 라고 했어요. 자, 이러한 나무 판자, 그러니까 구, 십이 센티미터짜리 이렇게 두 개, 그 다음에 십오, 십이 두 개. 그러면 당연히 이제 마주보는 면끼리는 서로 모양하고 크기가 똑같기 때문에 바로 얘를 앞뒤라고 한다면 뭐 얘를 양옆이나 아니면 위아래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자, 두 밑면은, 그러니까 이제 밑면은 두 개의 마주보는 면이잖아요. 어떠한 면도 마주보고 있다면 다 밑면이 될 수가 있어요. 그쵸? 자, 그럼 선생님은 이 두 개를 앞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앞, 뒤라고 해볼게요. 그러면 얘는 뭐가 될까? 위아래가 될 수 있을까? 일단 앞뒤 면이 될 수 있는 거 십오, 십이. 십이를 좀 더 짧게 그렸습니다. 여기가 십오고요. 여기가 십이라고 한번 해보죠. 그럼 여기서 위아래 면이 되려고 하면 구 센티미터가 만나야 되는데 안 되는 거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지금 이 두 개의 나무 판자에서 길이가 같은 건 십이 센티미터예요. 그러니까 십이 센티미터끼리 이렇게 서로 붙여가지고 이을 수 있는 거죠. 그럼 십이, 구니까 십이가 여기가, 여기가 오게끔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. 여기 구. 이렇게. 구니까 조금 더 십이보다 짧게, 조금 더 길게 해볼까요? 자, 느낌 살려가지고 이렇게 보면 더 낫겠죠? 여기 십이, 여기가 구. 이렇게 되게. 그죠? 그러면 이 십오, 십이짜리는 앞, 뒤가 되는 거고 얘는 이제 양옆이 되겠네요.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렇게 붙입니다. 이런 모양이 되겠죠? 자, 그러면 우리 나무 판자 나머지 두 개는 뭐가 되겠어요? 바로 십오하고 구짜리 나무 판자 두 개를 더 만들어야 될 겁니다. 이렇게. 그죠? 세 개의 모서리. 일단은 십오, 십이, 구라는 거 알았으니까 완성된 상자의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 십오 센티미터짜리가 네 개, 십이 센티미터짜리가 네 개, 구 센티미터짜리가 네 개가 되겠어요. 따라서 한 번씩 더합니다. 십오, 십이, 구. 그런 다음에 이런 것이 이제 네 쌍이니까 곱하기 사를 계산해주면 되겠죠. 계산하면 이십칠 더하기 구는 삼십육, 삼십육 곱하기 사 계산하면은 백사십사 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. 따라서 정답 백사십사 센티미터가 답이 되겠습니다.